네, 안녕하세요. 유닛 십 to부정사의 이해 어, 적용독해 일 번 문제 들어갑니다. 아, 일 번 Lizards are cold-blooded animals. 자, 도마뱀은 cold-blooded, 냉혈 아, 동물이다. 어, and it is commonly believed. 자, 보편적으로, commonly는 보편적으로라는 뜻이죠. 어, 보통 이렇게 믿어집니다. That 이하라고 it is believed that 뭐뭐라고 사람들이 믿는다라는 뜻이죠. They lie. 그들이, 즉 도마뱀들이 눕는다. In the sun. 태양에. 이 햇볕을 쬐기 위해서 햇볕이 내리쬐는 곳에서 눕는다는 뜻이죠. To warm themselves up. 어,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뭐 냉혈 동물이니까 좀 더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눕는다. 사람들이 이렇게 믿는데, however, 그러나 말이죠. A group of scientists thought, 어, 과학자들의 한 음, 일개 그룹의 과학자들이 과학자들이 thought, 생각했습니다. That lizard may also do this. 도마뱀들이 may, 아마도 뭐뭐일지 모른다. May also do, 또한 할지 모른다. This, 이것을, 즉 햇볕에 자신을 노출시키는 것을 말이죠. To get, 얻기 위해서. 무엇을? More vitamin D, 더 많은 비타민 D를 말입니다. They believed, 그들이 믿었습니다. This, 이것을, 즉 비타민 D를 얻기 위해서 햇볕에 노출시킨다는 것을. Because, 그 이유는 뭐 때문이다. Lizards, 도마뱀은 like most animals, 대부분의 동물과 마찬가지로 like 뭐뭐처럼 have the ability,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어떤 능력? Uh, to produce vitamin D, 비타민 D를 생성할 능력을 when exposed to U V radiation, 자외선입니다. Ultra, ultraviolet, ultraviolet. 어, 자외선에 노출될 때. Export는 수출하다라는 뜻이고요. Expose는 노출시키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여기에서는 수출하다라는 뜻이 적용될 수 있는 어, 논리적인 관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exposed to, 특별히 expose는 be exposed to, 무엇 무엇에 노출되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잘 되어지거든요. 자, to test, 어, 실험하기 위해서, test, 실험하기 위해서 their theory, 그들의 이론을 한번 어, 테스트, 시험해 보기 위해서 the scientist separated, 나누었다. Separate는 나누다. Lizards, 도마뱀을 into two groups, 두 개의 집단으로 나누었습니다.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fed one group, 어, 먹였다라는 뜻이죠. 한 그룹, 한 아, 그룹 모둠에는 그룹에는 diet, 식사죠, 식사. 그래서 어떤 어, 음식을 먹였습니다. Diet high in vitamin D, 비타민 D를 많이 함유하고 있는 어, 그러한 식단을 그들에게 제공을 했어요. 먹였습니다. Then they observed. 그들, 그들이 그리고 나서 then they observe, observe 관찰하다, 관찰했습니다. Uh, the lizard behavior, 도마뱀의 행동을 말입니다. 아, 물론 deserve는 뭐뭐할 자격이 있다라는 뜻인데요. 중요한 단어긴 하지만 여기에서는 문맥상으로 맞지 않고요. 관찰했다. 도마뱀에게 비타민 D를 많이 함유하고 있는 그러한 식단을 제공하고 나서 그들을 관찰했다라는 내용이 가장 적절하겠죠. 실험과 관련된 내용이니까요. The lizards that were not fed vitamin D diet. 자, lizard가 주어고요. 동사가 spent인데요. 어, that were not fed. Fed가 먹이다 라는 뜻이니까 먹여진이죠. 먹여진. That were not fed. 먹여지지 않은 뭐가? 어, vitamin D diet. 비타민 D 어, 음식을 어, 제공받지 않은 그런 도마뱀들은 spent, 보냈다. Much more time. 더욱 더 많은 시간을, much more time을 in the sun, 태양에, 햇볕, 햇볕에서. While the other group, 반면에 while은 뭐뭐하는 동안에라는 뜻도 있고요. 이와 같이 이 문장에서와 같이 사용될 때는 반면에라는 뜻으로 사용이 된 겁니다. 반면에 the other group, 다른 어, 그룹은 어, preferred the shade. 어, 그늘, shade, 그늘을 선호했다. 어, preferred가 적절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물론 prepare, 준비하다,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파악을 해 놓으셔야 되겠죠. Prepare, 준비하다 라는 뜻이고요. 여기다 prefer, 선호하다, 더 좋아하다. Prefer, 선호하다, 더 좋아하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어, exposed, observed, preferred가 어, 된 어, 정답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문맥에 맞는 낱말 지금도 여러분 공부하면서 느끼셨겠죠. 어, 먼저 내용의 흐름을 따라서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생각하면서 글을 읽어야 되고, 그리고 이 글이 읽혀지는 가운데 아, 이 어휘가 꼭 사용되어져야 되는 이유를 자연스럽게 이 문맥을 따라 파악하시면 쉽게 여러분들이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